누가 너 겁줘? 아무도 아무도 날 겁주고 있지 않아. 그러니까 당당하게 가. 제발. 제발. 저 지금 말씀드릴게요. 저 만약에 반천 안에 안 나오잖아요. 그럼 아우구스타 안 뽑을 거예요. 미리 말하겠지만 여러분! 아니, 여러분이 아니야. 아우구스타야. 진짜 미리 얘기하는데 나 너에게 투자할 자금 없어. 잘 들어. 잘 들어. 진짜 잘 들어. 나 너에게 투자할 자금 없고 반천까지밖에 안 돼. 그 이상 나오잖아? 안 뽑을 거야. 진심이야. 너 안 뽑을 거야? 제발. 제발. 제발 나와줘. 한 천에 나와줘. 어? 진심으로 말할 거예요. 내가 내가 아우구스타 당신한테 쓸 수 있는 돈은 단 팔천 별소밖에 없어요. 그 이상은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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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 그러니까 그 안에 나오지 않는 이상 저는 당신을 뽑지 않을 거예요. 당신이 아무리 성능이 좋고 아무리 멋있고 기깔나고 나중에 피비로 유혹하고 스토리 안에서 미친 모습을 보여준다 한들 뽑지 않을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에? <laughs> 그러니까 적당히 하고 나와야 돼. 적당히 하고 나와야 한다고. 저러고 나중에 뽑을 사람? 그건 미래에 내가 해결할 테니. <laughs> 그건 미래의 머랭이니 지금의 머랭은 뽑지 않겠다 선언. 예. 머랭님 내 퍼였어? 아, 좀 말이 빨랐어. <laughs> 진심 모드였다고. 어디서 뽑죠? 어디가 좋죠? 좀 맛있게 뽑힌 위치 여러분 어디서 뽑았어요? 아국이 이 동네에 많이 보이니까 일단 이 동네로 가고 경기장 쪽으로 가볼까요? 저 꼭대기? 제일 높은 위치? 여기 괜찮다. 어때? 여기 좀 괜찮다. 엄청 높아. 이제 막 해가 뜨는 그 시간. 아우국이 당장 나에게 등장해서 안겨줄 것 같은 그 시간. 태양이 뜨는 그 시간. <laughs> 또 미신랭이야. 아니야. 아니야. 중요하다고. 아, 단 하나도 놓칠 수 없어. 중요하다고.
행운 플러스 일.
칠칠칠칠칠칠칠칠 칠칠칠칠칠칠 감사합니다. 행운 플러스 일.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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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자, 행운 받아가지고 해가 가장 높이 떠오르는 시간 열두 시 들어가자. 긴장하지 마. 뭐 했다고 긴장해. 십.
떨려. 나 너무 떨려요. 너무 떨려요. 이십, 삼십, 사십. 머렝, 명조가 쉬워 보여? 아니, 너무 어려워. 한 번도 만만하게 봐본 적 없어. 항상 힘들게 힘들게 가고 있어. 불쌍하게 봐줘. 장관님, 제발. 이 불쌍한 중생 좀 좀 봐줘요. 오십. 아, 저점은 반천으로 잡아야지. 근가 살짝 괘씸했나? 진짜, 진짜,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아, 상점에서 칠법 교환하기. 맞다. 그런 게 있었다. 육십? 떨지 마. 괜찮아. 당당하게, 당당하게 가. 제발.
정의의 영웅 치샤, 바람같이 도착!
아, 치샤야, 치사야, 들어가. 널 바란 게 아니야. 빨간 머리, 너 말고 다른 빨간 머리를 데리고 와. 다른 빨간 머리를 데리고 와. 네 번째. 제발!
앙코가 돌. <laughs> 가문의 온 앙코야. 잘 부탁해.
쉽지 않네. <clears throat> 이거, 이거 십 분만 털죠. 스택 개념으로. 에. 해산. 해산! 그만해. 해, 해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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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다 가.
숙제하러 가. 그리고 바람이 그리는 궤적. 화성연구원에서 탐색 도구에 대한 새로운 연구 성과가 나왔다. 공중에서 떨어지면 어떡해? 이 야미. <laughs> 픽들 라면 안 뽑을 거야 그 소리 했는데 안 되는데. 별수까지 먹어보자. 야미. 떨려. 음, 지금 돌리면 이십. 세 개만 바꿀까? 산호. 마지막. 안 나왔죠? <laughs> 다 모았나요? 어, 어. 아직, 아직 좀 더 모아야 돼. <laughs> 다 몹다니, 그럴 리가. 백육십 개 가량만 모으면 돼요. 곧이야. 여러분, 곧이에요. 고급 화폐, 달빛. 이게 뭐지? <laughs> 아니, 아니, 졸, 졸려? 졸려? 왜 제, 제, 뽑고 자라고? 아, 너무 비싸다. 아, 레전드야, 걍. 아, 큰일 났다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안 나와, 안 나왔어. 마지막이야. 이게 마지막이야. 지금 육십오. 칠십오. 진짜 너무 비싸다. 아휴. 오! 우와!
뜨거운 태양 아래
헉! 멋있는데?
영광 우리의 고개 숙이리라.
어? 이게 뭐야? 아니, 분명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는데 계단 위에 있는 검을 커, 아주 커다래진 아우구스타가 뽑는다고? 댕 멋있네. 또 없나? 하나 더! 하나 더! 제발! 제발!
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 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.
아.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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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으, 으, 아, 으.
<laughs> 테토남이라고 하니까 테토남이 이렇게 둘이나. <laughs> 아저씨 이베로 <laughs> 쌍란이 이렇게.
그럼 우리도 슬슬 일상으로 돌아가 볼까?
왜? <laughs> 왜요? 왜?